오늘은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37절의 말씀을 가지고 버림받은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특별히 오늘 성금요일에 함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십자가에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성금요일이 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시며 죽어야 했느냐라는 것이죠. 그 모진 고통, 모진 모멸, 모진 야유를 받으면서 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셔야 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가 용서된다고 하더라도 왜 굳이 죽으시는 그 모든 그런 과정이나 그 죽으심의 모든 그런 십자가가 왜 그런 그 모진 고통과 모진 고난과 멸시를 받으면서 죽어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다른 방법은 없겠느냐. 우리가 사실 이렇게 성금요일이나 이럴 때 되면 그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고통이 없이 그냥 편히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할 수는 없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고통을 받으며 죽어야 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고통이 있어야 만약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더 심한 고통, 몇 시간이 아니라 며칠 동안 받게 하셨다라고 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한 용서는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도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통을 받으며 죽으실 때까지 이 시간을 우리가 한번 또 살펴보면 사실 빌라도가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라고 여길 정도로, 이상히 여길 정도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시간은 사실 짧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통상 일반적으로 십자가에서 죄수들이 달려서 죽는 그 시간을 보면 상당히 오랜 시간, 죽기까지, 숨이 끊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그걸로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시간이 상당히 짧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을 보면 십자가의 의미는 예수님이 겪으신 그 고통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개 우리가 십자가 하면 예수님이 겪으신 고통을 생각하게 되죠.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다 감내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고통에 우리도 한번 동참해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육신에 고통을 가함으로써 예수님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느껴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죠. 그래서 대부분이 우리가 고난주간을 가지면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예수님의 고통에 동참하려고 하는 자기 어떤 또는 또 신체에도 어떤 고통을 줘서 나도 예수님의 고통을 한번 동참해 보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그 마음이야 그 예수님의 그 아픔이 얼마나 아팠고 고통이 어떤 건가를 동참함으로 인해서 그걸 느껴보려고 하는 것도 어떤 그 의미도 있겠지만, 사람이 그 어떤 고통을 몸소 체험한다라고 해도 예수님의 고통에 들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피조물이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통이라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배척받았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고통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고통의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스러운 사형을 받으시는 것이야말로 세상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바로 증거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쉬워하거나 미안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세상에 외면을 받고 배척을 받으며 십자가의 고통을 받고 죽으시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이 그 고통과 그 모면을 받고 십자가에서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죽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는 그 하나님을 참 우리가 이렇게 바라볼 때, 정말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참 냉정하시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상황에서 그 고통 가운데서 오늘 본문을 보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을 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이러한 면은 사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죠. 예수님이 그런 고통 가운데 아들이 십자가에 죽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 편에 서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세상에 대해서 보복하시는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속성에 맞는 것입니다. 신자가 불신자에게 불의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자들 편에 서서 불신자들에게 보복해 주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바라고 있는, 또 우리들이 하나님에게 기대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의 고통을 당하며 죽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대로 보고 가만히 계셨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조금만 힘들어도 우리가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소리를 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들을 십자가에 버리신 하나님의 그 심정을 알기보다는 내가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이 더 큰 문제로 우리는 역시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예수님의 이 이야기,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받고 죽으시면서 아버지, 아버지 나를 왜 버리시냐고 그렇게 절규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두신, 그냥 보고 그냥 아무 일도 하고 계시지 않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느냐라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예수님은 버림을 받으신 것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하나님은 3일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걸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몰라서 버림받았다고 외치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에게도 이미 몇 번이나 내가 죽은 다음에 3일 사흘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외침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그 고통 가운데 그 외쳤던 그 외침이 과연 어떤 의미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죄인의 몸으로 세상에 오신 것부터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는 이미 고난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이시면서 피조물로부터 배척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수모와 함께 고통을 받았다는 것도 이미 낮아질 대로 낮아지신 모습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이미 낮아지시는 고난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죽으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전혀 상관하지 않으시고 내어버려 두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나게 하셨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그 외침이라는 것은 더 이상 낮아질 데가 없는 아주 밑바닥까지 낮아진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예수님의 낮아지심이야말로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정말 더 이상 더 이상 더 내려갈 수 없는 낮아지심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낮아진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이처럼 버림받으신 예수님으로부터 발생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낮아진 그 자리에서 발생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부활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생명은 하나님이 없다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로 겪는 하나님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데도 외면하시는 바로 그런 하나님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에게 침묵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도 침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낮아지고 낮아지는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마치 하나님이 날 버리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처럼 낮아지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바로 부활의 생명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고 성도는 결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 사랑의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바로 배우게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니까 라고 외치시고 죽으셨지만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부활의 생명의 관계에 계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은 버림을 받았지만 그 영혼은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는 관계에 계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인가를 바로 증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이 붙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그 생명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로 자기 백성을 붙들고 계시는 그 관계를 바로 버림받으심을 통해서 증거하고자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보면, 로마서 8장을 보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또 주 안에 있는 자가 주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가 어떤 것인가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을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생각하지 못한 힘든 일과 어떤 사건들을 늘 우리가 늘 경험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주어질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기치 않는 일, 내가 생각지도 않는 그런 일들을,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늘 경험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닥칠 때 사람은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 눈물로 애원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는데도 사실 정작 하나님은 외면하시고 침묵해 버리실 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맞는 것인가 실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겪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침묵이 오히려 사랑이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부르짖는데 외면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로 사랑이라고 말한다라고 하면 누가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 십자가에 버림받으신 예수님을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현재의 고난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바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일하신 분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때 깨닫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을 잇기 위해서, 진정한 그 믿음으로 인해서 그 상황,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바로 자기 백성에게 얼마든지 침묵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외침에서 바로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2편을 보면 하나님께 버림받음을 철저하게 경험한 다윗의 시편이 있습니다. 그 22편을 우리가 보면은 다윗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에 있고 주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전혀 외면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1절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작하는 다윗을 보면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그렇게 부르짖는데도 하나님은 외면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벌레처럼 취급받는 형편에서 신음하면서 낮에도 밤에도 끊임없이 부르짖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다윗은 그런 하나님은 바로 자기 자신을 멀리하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2편을 보면서 다윗이 참으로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짐작할 수 있을 뿐이지, 어떤 상황에 그 상황이 어떤지는 사실은 우리가 짐작할 수, 충분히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 12절과 15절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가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다윗의 심정이 어떤지를 너무나 아주 자세하게 하나하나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밤낮 기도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은 침묵하셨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떻을까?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런 형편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으로 택하신 다윗을 버림받은 자리로 밀어넣으셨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로 버림받은 자리에 밀어넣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에게 주어진 형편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 내가 원하는 내 형편, 내가 고난을 당하는 그런 형편을 도와주시는 그걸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그런 걸 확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버림받았다고 외칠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보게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힘든 일이 있어도 원망하며 하나님께 나를 지켜주시지 않는다라고 늘 우리가 투정하고 살아갑니다. 낮아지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은 원망과 죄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대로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을 보던 하나님의 아들을 그 고통 가운데, 그 절규 가운데서도 그냥 내버려 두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이다 라고 사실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 앞에 예수님은 버림받은 신분으로 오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의 낮아지심이 오히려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신 예수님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희망은 바로 부활의 생명이 되신 예수님밖에 없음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자는, 낮아지지 않는 자는 그 부활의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아지지 않으면 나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나만이 보고 내가 내 생각에 묻혀있고 내 주장만 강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낮아지고 낮아질 때 비로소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성도는 이 사랑에 감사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매여서 그 사랑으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택한 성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우리 환경에 매여 있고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 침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돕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부활의 생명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